민물 매운탕? 고층 아파트들 사이에 매, 민물 매운탕 집이라니. 아니, 지나다가 간판을 보고 이상해서 들어왔어요.
예. 예.
사장님의 추억으로 만든 어탕국수가 제 추억까지 떠올리게 하네요. 최근에 진 아파트들이 많네. 어? 개발이 됐어. 음. 어? 민물 매운탕? <laughs> 아니, 고층 아파트들 사이에 매, 민물 매운탕 집이라니. 아파트 숲 사이에 노포 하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음. 아니, 지나다가 간판을 보고 이상해서 들어왔어요.
예. 예.
민물 매운탕이라뇨.
제가 충청도 화양계곡 고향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서 고향 명칭을 붙였군요.
네, 네, 네.
화양계곡. 이, 이 그림이 이 화, 화양계곡 맞죠?
거기에요. 예, 예. 예.
충청도.
지금도 그대로 있어요. 이게 오래된 사진인데도.
어, 어. 사장님의 어린 시절 추억이 깃든 계곡, 그 추억의 끈을 이어가는 가게입니다.
거기서 뭐 고춧가루니 모든 거 다 와요.
그럼 저 민물 고기도 다 어,
고기도, 예, 민물 고기도 잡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. 지금은 아무나 못 잡아. 예.
살아있는 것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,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좀 보여주실래요?
예, 예, 보여드릴게요.
예. 네. 음, 아하, 이렇게. 예, 그렇군요. 오, 따가, 빠가, 빠가.
빠가, 예, 예, 빠가, 메기, 예,
메기, 어, 그리고 이제 급냉시켜 놓은 것도 있고, 그, 음, 예.
예, 예, 예. 급냉시킨 거 같이 섞어서 지금 끓여요. 이게 자연산 잡고기예요. 왜 꺽지, 모래무지, 모래무지고, 요거는 피레미. 한 삼십 분 가가지고 본 거를
신선한 민물고기를 압력솥에 푹 고아준 다음 먹기 편하도록 뼈까지 곱게 갈아주는데요. 사장님 추억 속에 그 맛을 내기 위해 애썼다고 합니다.
옛날에 어렸을 때 이 민물고기를 많이 먹었으니까는 그 우리, 우리는 이 산 강이니까 이 고기를 많이 먹어요. 민물을.
고추장을 푼 육수에 국수까지 넣어 끓이면 어탕국수가 완성됩니다. 아, 예.
이것이 어탕국수예요.
예, 이렇게 넣으세요.
네. 사장님의 추억으로 만든 어탕국수가 제 추억까지 떠올리게 하네요. 저도 저 충청도가 외가댁이기 때문에 옛날에 외삼촌이 데리고 이제 시내가에 가갖고 그 고기들 잡아갖고 이제 밖에서 어죽을 만들어서 주고 그랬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 그렇죠. 시골 가면 그렇게 뭐 그냥 혼자 개발해갖고 해봤어요.
예.
그게 반응이 좋아요. 손님들이 좋아하세요.
어. 좀 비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재료가 워낙 신선해서 그런지 잡내 하나 나질 않습니다. 예, 맛이 나요.
맛이 나요?
<laughs> 예, 맛이 나요.
그냥 이거 끓이면 <laughs> 손님들 잘 드시면 너무 좋아요.
예, 네, 그러시죠.
예.
깊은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.
고기 맛이 배가지고 어, 국수가 맛있어요.
네, 네, 네.
일반, 일반 국수보다.
음, 이 어탕에다 이 국수 이게 섞어서 이렇게 먹는 건 맛있어.
몸보심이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아, 여름에 이게 최고죠, 뭐.
예, 예.
그 자, 저 잡아서 이제 손질해가지고 구워줘, 그렇게 불에다가.
예. 예. 그냥 불에 퍽 가가지고 그걸로 끓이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고추장 풀고 그냥.
여기에 밥 한 그릇 말아 먹으면 천하일미가 따로 없습니다. 음. 이열치열 최고의 여름 보양식이죠. 언제까지 이 장사하실 거예요?
아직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. 계속 <laughs> 재미있어요.
음, 음, 네.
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니까.
그러니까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쭉.
예, 예. 건강하니까 아주 계속 한다는 생각으로.
네.
먹을 수 없는 그런 메뉴인데 처음 소개받고 너무 맛있어서 해장할 때 생각나고 속, 예, 속이 허할 때 생각나고 네, 되게 좋아요. 맛있어요.
즐겨 먹고 좋아하는 음식이고 그다음에 담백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기호에 맞으니까 오게 되는 거죠.
잠시 잊고 있었던 고향 마을 추억 한상이 이곳에 차려졌습니다.
Stairs. I make as much noise as I want and no one even cares.